섹션 3, 이거 발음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섹션 3 필수 요소와 선택 요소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수 요소는 이 문장에 꼭 필요한 요소를 필수 요소라고 하는데요. 필수 요소에는 네 가지가 있어요. 주어, 목적어, 보어, 필수 부사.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필수 요소와 선택 요소잖아요. 이건 네 가지, 선택 요소는 한 가지입니다. 그래서 필수 요소 배워볼게요. 일단 주어는 술어가 나타내는 동작을 행하거나 상태를 경험합니다. 행하거나 경험을 해요. 그러면 현서가 사과를 먹는다. 예, 현서가는 사과를 먹는 경험을 하고 사과를 먹는 신용, 그 먹는다는 것을 행하죠. 그렇기 때문에 현서가, 모모가, 현서는 현서가 라는 것이 주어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목적어인데요. 목적어는 동사가 나타내는 동작에 영향이 미치는 요소예요. 그래서 영향을 받는 요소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현서가 사과를 먹었다 라고 하면 얘는 주어, 얘는 동사, 사과를 이게 목적어가 되겠죠. 왜냐? 영향을 받는 요소. 현서가 먹었어요. 뭘 먹었죠? 사과를 먹었죠. 사과가 먹음을 당했죠. 먹음을 당한 이 영향을 미친 이 요소, 영향이 미치는 요소, 그렇기 때문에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다음 볼게요. 보어입니다. 동사를 보완해서 주어나 목적어의 특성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요. 엄청난 특징은 동사를 보완한다는 거겠죠. 그러면은 보어는 동사가 없으면 있지도 않겠죠. 그 보어는 진짜 동사를 사랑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쉬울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보어는 보충하는 말이라는 거. 제가 가져온 문장인데요. George became an actor at the age of 54 라는 문장이에요. 조지가 54세에 배우가 되었다. An actor 이라는 문장인데요. 여기서 뭐 보어는 동사를 보완을 하는 친구죠. 동사를 먼저 찾아볼까요? 동사는 아주 당연하게도 became, 되었다 라는 친구가 동사가 될 거고요. 이 동사 George became an actor at the age of 54. 그러니까 became이 지금 되었다라는 의미인데 동사 무엇이 되었는가? 무엇이라는 그 무엇이가 보어가 되겠죠. 그래서 an actor가 보어이다. 그리고 추가로 주어나 목적어의 특성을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an actor는 actor가 된 게 누구예요? 조지죠. 조지. 조지는 뭐죠? 지금 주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격 보어가 돼요, 얘는. 지금 주어 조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기 때문이죠. 주어나 목적어의 특성을 설명하는 거. 그렇다면 목적어를 설명하게 되고 목적어를 보충하는 말이면은, 물론 동사를 보충하지만 목적어에 대해서 설명을 하게 되면은 목적격 보어가 되겠죠. 목적격 보어는 넘어갈게요. 이제 다음 필수 부사어구입니다. 필수 부사어구란 동사의 성질에 따라 동사가 반드시 필요로 하는 부사어구인데요. 보어도 동사를 보완하였고 필수 부사어구도 동사의 성질에 따라서 동사가 필요한 부사어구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예문을 한번 볼게요. 자, 제가 The world did not treat me kindly 라는 예문을 가지고 왔어요. 이거는 세상은 나에게 친절하게 대해주지 않았다라는 예문인데 좀 공감이 되네요. 그럼 여기서 필수 부사어구는 무엇일까요? 바로 kindly입니다. 자, kindly는 필수 부사어구긴 하지만 또 빠지면 안 되거든요. 이유가 뭐냐면 세상은 나에게 땡땡땡 대해주지 않았다 라는 거잖아요. 이 땡땡땡이 kindly고 그럼 여기서는 treat, 이게 대하다, 대하다. 네, treat가 대하다인데요. 이게 대하다 하면 다로 끝나니까 동사겠죠. 이 필수 부사어구는 동사의 성질에 따라 동사가 필요로 하는 부사어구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대하다라는 동사니까 세상은 나에게 어떻게 대해주지 않았는지에 대한 그 어떻게를 설명하는 거고 그 어떻게는 필수 부사어구고 어떻게가 kindly가 될 수 있다. 근데 kindly가 아니라 badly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럼 세상은 나에게 나쁘게 대해주지 않았다 뭐 이렇게 되긴 하는데 뭐 어쨌든 not이 빼면 내 not이 빠지면 말이 되는 거니까 kindly가 필수 부사어구가 이렇게 쓰인다는 거.
다음 보겠습니다. 다음은 4개를 다 배웠기 때문에 선택 요소를 배워볼 거예요. 선택 요소는 동사구를 수식하여 방법, 장소, 시간, 이유 등의 부가 정보를 더해주는 부사어구를 선택 요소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아는 대부분의 부사어구가 선택 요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필수 부사어구보다 부사어구가 훨씬 더 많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거는 제가 해설을 아직 안 해봤는데요. Chris found the cookies. 크리스가 쿠키를 찾았어요. On the kitchen table. 그 주방 테이블 위에서. After coming home from school. 학교를 갔다 온 후에 발견을 했다는 거겠죠. 그러면 여기서 필요한 건, 여기서 꼭 있어야 되는 건 Chris found the cookie예요. 근데 크리스가 쿠키를 찾았다. 이미 문장이 말이 되는데 on the kitchen table. 이거 말고, 아이고, 이거 말고 on the kitchen table after coming home from school 이라는 것은 사실 없어도 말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다 선택 요소가 되겠고요. 이런 것이 선택 요소이고 이것이 선택을 할 수 있는 부사어구이다 라는 것입니다. 정리해 볼게요. 일단 우리가 아는 필수 요소는 네 가지가 있었어요. 아, 우리가 배운 주어, 목적어, 보어, 필수 부사어구. 주어는 동작을 행하거나 상태를 경험하는 요소로 현서는 이 주어가 될 수 있었고요. 목적어는 영향이 미치는 요소죠. 영향을 받는 요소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과를, 그리고 동사를 보완하여 주어나 목적어의 특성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 보어는 보충하는 말이고 주어를 설명하게 되면은 주격보어, 목적어를 설명하게 되면은 목적격 보어였다. 그 다음에 필수 부사어구입니다. 이거는 동사가 반드시 필요로 하는 부사어구인데 아까 생각한 거는 The world did not treat me kindly였죠. 그게 treat가 반드시 필요한 요소였었고 kindly가 필수 부사어구였다. 그러니까 대하다, 어떻게 대하는지에 대한 그 어떻게를 나타내는 것이 필수 부사어구였다. 아까 배웠던 거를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 쿠키를 찾았다 라는 것으로 이미 문장이 끝났는데 어디에서 찾았는지 언제 찾았는지에 대한 것은 선택할 수 있고 어디에서 찾았는지만 넣을 수도 있고 언제 찾았는지만 넣을 수도 있고 두 개 다 없어도 되는 이게 바로 선택 요소였다. 끝!